네, 오늘도 고3 모의고사 주제 찾기 문제 빠르게 푸는 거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줄 보시면 되게 길어요. 그래서 주어랑 동사로 바로 이제 연결해 보면 One of the most common mistakes, 가장 흔한 실수들 중에 하나는 is that, that절이다. They focus too much on, 너무 많이 집중한다라는 것이다. 자, 소셜 미디어 tool이라든지 플랫폼에 and 그리고 not enough on their business objective. 그들의 사업적인 목표에는 충분하게 집중하지 않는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tool이라든지 플랫폼보다는 사업적인 목표에 중점을 둬라 이런 의미겠죠. 그러면서 이제 쭉 가다 보면 여기서 나오는 게 the reality of success. 자, 성공의 현실은, 성공의 실제는 얘가 주어고요. 자, 넘어가고 is that that절이다. 자, creating a social media program. 자, 소셜 미디어 프로그램을 고안하는 것이 자, begins 시작이라는 것이다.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not A but B 구조가 나옵니다. Not A, A를 가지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B를 가지고 시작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이제 A가 뭐냐면 with insight, 통찰력이에요. 자, into the latest social media tools and channel. 미디어 tool이라든지 채널에 대한 통찰력과 더불어 시작하는 게 아니라 but with a thorough understanding the organization's own goals and objective 또 나오죠. 자, 그 조직 자체의 목표랑 목적을 철저하게 이해하면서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렇게 돼요. 그럼 아, 여기서 또 중요한 건 tool이나 또 채널이 아니라 goal이나 objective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뒤에까지는 읽을 필요가 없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기업 이미지에 부합하는 소셜 미디어를 직접 개발해서 운영해라. 자, 근데 직접이 핵심이 아닙니다. 기업은 사회적 가치와 요구를 반영하여 사업 목표를 수립해야 된다. 사회적 가치랑 요구라는 말이 없어요. 기업은 소셜 미디어를 활용할 때, 자, 어떻게 하래요? 사업 목표를 토대로 해야 한다. 사업 목표. 그쵸? 그래서 답이 3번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도 지금 사업 목표가 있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가치와 요구를 반영하는 건지 아니면 소셜 미디어를 사용할 때인지. 여기 미디어 tool이나 채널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미디어 tool이나 플랫폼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자, 소셜 미디어라는 표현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4번 보시면 소셜 미디어로 제품을 홍보할 때는 구체적인 정보 이런 얘기 없고요. 소비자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소셜 미디어를 의견 수렴이란 얘기 없죠. 자, 그래서 답이 아, 기업은 소셜 미디어를 활용할 때 사업 목표를 중점으로 둬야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이거예요. 8번이고요. 이제 문제를 푼다고 이제 가정하고 풀겠습니다. Developing expertise, 전문성을 개발하는 것은 carries, 수반한다. Cost of its own, 그 자체 비용을. 아, 비용이 든다란 얘기구나. 근데 내려오면 but이 들어가요. 그러나 자, many other domains, 많은 그런 분야들에서 expertise, 전문성을 require, 필요로 한다. Considerable training and effort, 뭐 상당한 훈련과 노력을. What's more, 게다가 expertise is domain specific. 이런 전문성은 특정한 영역에만 국한된다. 특정한 영역에만. 그러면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이렇게 나옵니다. It's clear that, 분명하다. 자, we should concentrate, 우리가 our own expertise, 우리의 전문성을 on those domains of choice, 선택 영역에 집중해야만 하는 건 분명하다. 어떤 선택이냐? That are most common, 자, 가장 흔하고 important to our life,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영역에. 그리고 또 영역인데 we actively enjoy, 우리가 적극적으로 즐길 수 있는 learning about and choosing from, 자, 배우고 선택하는 걸 즐길 수 있는 그런 영역에 전문성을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1번은 자신에게 의미 있는 영역을 정해서 전문성 키워라. 맞죠? 2번 전문성 함양에는 타고난 재능보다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다 라고는 했어요. 그죠? 상당한 노력과 훈련이. 근데 여기서 진짜로 핵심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요 밑에 있죠. 그 노력과 훈련은 어디다라는 얘기야. 의미 있는 영역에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에 관심 아니고요. 전문성 기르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계획과 실천 아니고요. 또 우선순위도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아닌 거 키워나가고 저 나가고 항상 보면 두 개 정도가 답인 것 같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지금 매력적인 오답으로 나오는 게 2번이잖아요. 2번 여기서 전문성은 필요로 한다. 상당한 훈련과 노력을. 게다가 전문성은 특정한 환경 영역에만 국한된다. 하면서 여러 가지 나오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요 밑에 있는 부분. 그래서 밑에까지 꼼꼼하게 잘 읽어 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볼게요. 9번 내용은 자, good teacher에 관련된 거 나오고 그 다음에 it is who 강조구문 나옵니다. 바로 학생이다. decide, 결정하는 거. 강조구문 나오는 거 보시면 좋죠.
자, whether or not to reconstruct, 재구성할지 그들의 개념을 재구성할지 않을지 결정하는 학생이다. Therefore 나오죠. 그러므로. 자, teaching 가르치는 것은 should be student centered. 자, 이 교육은 학생 중심이어야 된다. Rather than teacher centered. 교사 중심이기보다는 학생 중심이 되어야 된다. 이거 나오고요. 그리고 또 if절 나오잖아요. 자, if we believe that, 만약 우리가 믿는다면 analogy use is an effective way. 자, 유추 사용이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믿는다면 to help students think and learn. 학생들이 생각하고 배우도록 하는 자, 그런 방법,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믿는다면 it makes sense. 이치 맞다. to부정사, 가주어 진주어 나올 때도 주의해서 봐야 돼요. To help students, 학생들을 돕는 것이 이치 맞다. Generate their own analogies. 스스로의 유추를 만들어내고 reconstruct the teacher's analogies. 그 교사의 유추를 재구성하도록 to fit in with their own experiences. 그들의 경험에 잘 맞도록 재구성하도록 하는 것이, 그렇게 돕는 게 이치 맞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주장하는 바를 보면 그런 거죠. 보면 자, 학습 내용은 학생 수준에 맞는 난이도 수준 아니고요. 다양한 사례를 활용해라 아니고요. 교사는 수업 중 학생과 상호작용 안 나왔고요. 교육활동에서 이론보다는 실습의 비중 안 나왔고요. 유추를 해석해내고 analogy 유추란 말 많잖아요. 해내고 재구성하는 과정이 학생 중심이어야 한다. 요게 핵심이 됩니다. 답이 5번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세 문제 공부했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영역에 대해서 빠르게 모의고사 푸는 방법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